성경에서 가장 난해하고 어려운 책 중 하나로 꼽히는 스가랴. 십사 장이나 되는 이 예언서, 대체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복잡한 환상과 상징들 때문에 읽다가 포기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스가랴서의 핵심을 꿰뚫어보고 유대인의 미래에 대한 놀라운 예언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스가랴서가 한눈에 들어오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스가랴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지친 백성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희망을 주시는데요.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회복과 성전 재건입니다. 스가랴는 무너진 성전과 예루살렘의 회복을 외치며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실 것이라는 희망을 심어줍니다. 이 예언은 단순히 건물 재건을 넘어 영적 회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둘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스가랴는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 그리고 재림에 대한 놀랍도록 상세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서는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메시아의 모습이, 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은 삼십에 팔리는 모습이, 십이 장 십 절에서는 창에 찔리시는 모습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들은 모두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죠. 이처럼 스가랴서는 유다 백성에게는 성전 재건의 희망을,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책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스가랴서, 이제는 메시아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담긴 약속의 말씀으로 읽어보세요. 스가랴서를 묵상하며 이 모든 예언을 이루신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은혜의 말씀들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